안녕하세요. 돌아온 탕자입니다. 오늘은 요셉의 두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두 사람과 만났습니다. 바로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두 사람은 왕에게 범죄를 저질러서 감옥에 갇혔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 시대의 왕의 자리는 엄청난 부와 굉장한 권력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처해 있는 자리였습니다. 또한 암살이 끊임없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였죠. 그래서 왕의 자리가 바뀔 때 정상적으로 자식에게 물려주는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은 죽임을 당해서 그 왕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왕을 살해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왕이 먹는 음식이나 왕이 마시는 술에 독을 타서 왕을 죽이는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했죠. 그래서 왕에게 있어서 왕에게 가장 신뢰받고 왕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음식을 만드는 사람과 술을 따르는 사람의 자리에 앉혔다고 합니다. 즉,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은 왕에게 가장 신뢰를 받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두 사람이 왕에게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은 이것은 보통 작은 일은 아닙니다. 죽음을 맞이하거나 다시 살거나 이 두 가지의 방법밖에는 없는 거죠. 감옥에서 몇 년을 이렇게 살다가 나온다, 이런 일과는 상관없는 범죄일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같은 날 꿈을 꾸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세 가지에서 나온 그 포도를 가지고 즙을 짜서 포도주를 바로의 잔에 부어드리는 그런 꿈을 꾸게 됩니다. 떡 맡은 관원장은 자신이 만든 떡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가는데 그 맨 윗 바구니에 담겨있는 바로에게 드릴 떡을 새들이 먹는 그런 꿈을 꾸게 되죠. 이 두 사람은 이 꿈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때 요셉이 이 두 사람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 것을 보고 무슨 일인가 묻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요셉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게 되죠. 요셉은 그 꿈꾸는 자라고 하는 그 별명에 걸맞게 이 두 사람의 꿈을 해석해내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3일 안에 바로가 당신의 지위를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바로 앞에 당신이 다시 가거든 나에게 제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부탁까지 하죠. 자신은 감옥에 갇힐 잘못을 저지른 일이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이 억울함을 왕에게 이렇게 잘 말씀해 주셔서 자신을 감옥에서 건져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떡 맡은 관원장 역시 3일 안에 바로가 당신을 매달아서 사형을 집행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3일 뒤에는 바로의 생일이었습니다. 결국 요셉의 꿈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고 떡 맡은 관원장은 매달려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이제 마지막 희망이 생겼던 겁니다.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앞에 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를 해주고 자신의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될 것을 요셉은 분명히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그에게는 그 어떤 소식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예에게 감옥에서의 삶은 그 어떤 희망도 없는 삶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일말의 한 가닥 희망이 생겼었습니다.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이었죠. 그런데 그가 요셉을 잊었기에 요셉에게는 이제는 그 어떤 희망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성경은 2년의 시간이 흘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년이 지난 뒤 바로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두 번이나 연속 꿈을 꾸게 되는데 첫 번째 꿈은 아주 흉측할 정도로 마른 암소가 살이 포동포동 찐 그 암소 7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아주 삐쩍 마른 이삭이 풍성한 이삭 7개를 역시 삼키는 그런 꿈을 꾸게 되었죠. 바로 왕은 이 두 번의 꿈이 분명히 무슨 의미가 있는 꿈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주변에는 그 어떤 사람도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해낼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왕에게 요셉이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꿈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바로의 명령에 의해서 요셉이 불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왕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왕의 꿈의 이야기를 듣고 그 꿈의 이야기를 해석을 해줍니다. 바로 7해 동안 풍년이 있을 것이고 7해가 지나면 그 풍년을 기억도 못할 만한 7해의 큰 흉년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7해 풍년 동안 곡식들을 잘 저장해서 그 7해 흉년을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조언까지 하게 됩니다. 바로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듣고, 야, 이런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만나겠느냐 하며 이 요셉을 바로 그 자리에서 왕의 다음 자리인 애굽의 총리로 세우게 됩니다. 요셉은 한순간 노예에서 감옥에 갇힌 죄수에서 애굽의 총리로 순식간에 그의 신분이 변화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이 바로는 사브낫 바네아라는 새로운 애굽식의 이름도 지어줍니다. 그리고 온 땅의 제사장이었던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아내로 주어 결혼을 하게 합니다. 요셉은 그렇게 결혼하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요셉의 첫 번째 아들이었던 므낫세라고 하는 이 아들의 이름의 뜻이 바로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이 모든 애굽에서의 이 어려운 삶을 잊어버리게 만들어 주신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요셉은 성경에 약 17세 그때 이 애굽에 팔려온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왕 앞에 섰을 때의 나이가 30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13년 기간 동안 이 요셉은 엄청난 고난과 희생의 시간을 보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루아침에 그를 그 모든 어려움, 아픔, 상처를 잊어버리게 만드셨다라고 요셉은 고백을 한 거죠. 요셉에게 그 13년의 시간은 가족들로부터 버림받고 배신을 당하고 또한 보디발의 집에서 그 주인과 아내에게 상처로 배신으로 얼룩져버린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고 그가 풀려나감으로 인해서 요셉에게는 마지막 한 가닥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물거품으로 돌아가 버리는, 모든 것이 사라져 버리는 그런 시간으로 요셉은 13년을 보냈던 겁니다. 하나님이 왜 요셉에게 이런 시간을 보내게 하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너의 후손들이 이방에서 400년 동안 생활을 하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예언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이 이스라엘의 모든 가족들이 이 애굽에서 400년을 지내면서 번성해야 하는데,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바로 요셉을 선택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요셉의 이 13년의 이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은 사용하셨던 거죠. 요셉은 형들에게 꿈꾸는 자라고 하는 그런 별명으로 놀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요셉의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사용하셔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는 자리로 하나님은 만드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셉과 같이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놀림을 받는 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약점이 하나님 손에 드려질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약함을 변하여 강함으로 만드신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상처, 우리의 모든 아픔의 시간이 하나님 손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놀랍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시간입니다. 요셉이 애굽에서의 고통의 시간은 13년이었지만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는 시간은 바로 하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서는 그 장면에 성경은 급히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실 때 급히 건져 올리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평생에 걸쳐도 올라갈 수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한순간 하나님은 그 자리에 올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요셉은 그 13년의 기간을 그 어떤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하나님에 대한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코람데오의 삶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의 사도 바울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이 아픔의 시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요셉의 13년의 시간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혹시 여러분들 계십니까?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자리에서 세우시는 것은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의 상처의 시간을 놀라운 회복의 시간으로 급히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요셉이 가족들과 만나 그 모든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 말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